자, 봅시다. 일단 키워드 민호. 이거 명사로 뭐야?
직관.
직관 옆에 해석 있죠? 외워야 됩니다, 단어. 자, 직관이라는 것은 뭐가 될 수 있다? Can be great. 좋을 수 있어요. But 하지만 그것은 그것이 뭐야? 그 놈은 ought to be hard earned가 되어야 합니다. ought to의 같은 말이 뭐예요? Should, should, should. Should be hard earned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야. 어렵게 얻어져야 된다라는 거지. 그쵸? 일단은 요 놈이 동사로 뭐야? 뭐 돈을 벌다, 무언가를 얻다, 취득하다 할 때 요 단어를 쓰잖아. 그치? 그러니까 hard가 어려우니까 어렵게 얻어져야 하는 놈이어야 한다. Should, ought to. 그쵸?
네.
음, 어려운 거 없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전문가가 있어요. 전문가들은 able to 뭐 할 수 있어? think, 생각할 수 있어요. On their feet. 여기서 뭐라 그래요? 즉각적으로 라고 나오잖아.
저
즉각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 Because 왜냐면은 그들은, 그들이 누구야?
그 전문가들.
전문가들은
They. 그들이 과거부터 지금 현재까지 뭐 했어? Invest.
연구해왔어요.
투자를 해왔거든.
Invested.
그쵸? 투자를 해왔어. 능동으로 가야 돼. 능동으로. 항상 내가 현재 완료는 누구랑 라이벌이다? 현재 완료 수동태랑 라이벌이다 라고 했어요.
로
현재 완료는 현재 완료 수동태랑 항상 라이벌이야. 학교에서 바꿔내지 않도록 보세요. 자, 얘네들이 지금 투자를 해왔거든. 수천 시간을 어디다가 in ing 배우는데 그리고 뭐 하는데? Practice 연습에다가. 됐죠?
음, 네.
질문 없어요. 여기서 practice라는 거는 물론 여기서는 뭐로 나와? 뭐, 연, 뭐 경험이라고 했지만은 경험 practice가 명사로 또 뭐 있어요?
연
뭐
참여,
연습.
실행, 뭐 관습이라는 뜻도 있고 뭐 참여, 실행, 실천.
참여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실행, 실천이라는 게 경험이겠죠. 그렇죠?
연습하다.
어, 학습이랑 어떤 실행, 실천, 뭐 연습 이런 데다가 지금 투자를 수, 수천 시간 해온 거야. 즉 무슨 말이냐면은 즉 그들의 직관이라는 건 has become 뭐가 되어 왔다? 이렇게 되어 왔대요. 됐죠? Has become 땡땡땡이 되어 얘가 지금 주격 보어지. 우리 become이라는 거는 이형식 동사잖아.
예.
맞죠? 이형식 동사기 때문에 뭐가 되어 왔다? Become.
생각.
여기서는 데이터로부터 직관이 얻어졌기 때문에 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데이터로부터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아니요.
없잖아. 그쵸? 그럼 여기서는 땡땡 A 이 단어를 외워야지. 알겠죠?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될까? 요걸로 맞게 하면은 분명히 여기서는 의역으로는 데이터로부터 왔습니다 라고 했는데 데이터로부터 온다라는 말이 없잖아. 뭐뭐로부터.
데이터가 와 준 거잖아. 그럼 수동태가 아니고 능동태죠.
어, 조용히 해봐. 그럼 뭐라고 해석하면 돼요?
네. 음.
이거를 만약에 그럼 이거 형용사야. 형용사라면 뭐라고 해석해야 돼?
운전인데 아닌데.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 여러분들이. 어? 응?
아,
아니, 봐봐. 얘랑 얘랑 여러분들이 보면서 공부를 할 거야. 공부를 할 건데 분명히 데이터로부터, 그럼 from data라는 말이 있어야 돼. 근데 없잖아. 근데 요 놈이 나온 거야. 그럼 이게 뭘까? 이러지 말고 의역과 직역을 함께 하면은 얘가 결국 얘로부터 왔다라는 거야. 근데 데이터라는 말이 여기밖에 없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A로 두면은 A driven 뭐예요? A, A에서 유래되는 이렇게 해석하면 되잖아.
네.
네,
됐어요? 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또는 뭐 일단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자, 그러면은 어,
저 ought to 있잖아요.
어,
ought to를 하나를 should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어, ought to를 should로 바꾸시면 됩니다.
어, 어, 어,
그래서 should be가 돼야 돼. 됐지?
Should to, should to be 안 되죠.
안 되지. 내가 말했잖아. ought to를 should로 바꾸라고.
엄마, 한번 말하면 척척.
아, 잠깐.
자, 그러면 어쨌든 간에 여기서 결론을 내면 되는 거야. 요렇게 만약에 빈칸으로 냈어요. 빈칸으로 냈어. 이거대로 안 쓸 거란 말이야, 학교에서.
네.
맞지? 안 쓸 거야, 저 단어. 근데 우리는 여기에 한국어로 뭐가 들어가야 하는지 알기만 하면 돼. 뭐로 말할 수 있어요?
그 데이터로부터
얘, 어, 뭐, 얘도 누군가 내가 재한이한테 재한이 여기 무슨 내용 들어가야 돼? 뭐 데이터가 중요하다는 내용 아니에요?
아니, 즉각적으로.
이것도 무슨 내용이야? 데이터로부터 유래된다는 내용 아니에요?
네,
그치? 또 물어보면은 현진이한테 물어보면 그 데이터에서 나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 즉 한국어로 뭐로 들어가는지만 파악하라고. 이대로 안 나오니까. 이해돼?
네.
네.
이제 밖에 뭐 녹화하는데 가져와도 됐다.
어.
녹화.
야, 씨.
자, 그 다음에 그럼 반대로 말하면은 또 이렇게도 낼 수 있는 거 아니야? 데이터가 뭐 한다? 직관을 만든다. 이렇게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한국어로?
네.
그치? 근데 점수가 낮은 친구들의 특징 뭐야?
멍청해요.
본문에서 쓰인 단어가 있는 선택지를 고르려고 하겠죠.
네, 네,
맞겠지? 분명히 그렇게 할 거야. 본문에 있는 선택지에 있는 단어가 있는 선택지로 고르겠지. 배운 게 없으니까. 어?
네.
그러면 어쨌든 간에 요게 항상 알지? 이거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얘가 대충 어떤 의미인지만 알자라는 거야. 학교 선생님 믿지 말라 그랬잖아.
네.
데이터가 만들어냅니다. 직관을. 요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only then, 그리고 그때서야만 only then they able to act, 할, 행동할 수 있어, 빠르게. 뭐에 따라서? 그들의 내부화된 어떤 전문 지식 그리고 증거 기반의 경험. 자, 일단은 봅시다. 누가 봐도 be동사가 동사야. 그치?
네.
네.
근데 be동사가 주어 앞에 있네. be동사가 주어 앞에 있어. 그럼 뭐야? 의문문이야. 근데 의문 물음표 있어? 없잖아. 그럼 얘 뭐가 된 거야? 도치가 된 거야. 도치가 된 거지. 이 only then이라는 말이 앞으로 빠지면서 도치가 된 거예요. 원래 여기 있던 게 여기로 빠진 거야. 도치. 알겠죠? 그들이, 여기서 그들이 누구겠어? 전문가겠죠? 이 전문가들은 only then, 오로지 그래야만, 그때서야만. 여기서 그때가 뭘까요? 데이터가 이제 직관이라는 게 뭐야? 직관이라는 게 이제 만들어졌을 때. 직관이라는 게 이제 자료로부터 만들어졌을 때고, 그리고 요렇게 둘이 묶어놔야겠지.
어.
이 문장이랑 얘랑 얘랑 묶어놔야 돼요. 오로지 그, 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했어. 그러면 선생님이 시험 뭐 한 두, 어, 이틀 전에 자, 야, 이 지문에서 야, 그래야만, 그때서야만이 언제냐? 그 직관 만들어졌을 때요. 이렇게 말만 하면 된다고.
네.
이해돼?
음.
자, 그때서야만 얘네들이 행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빠르게. 뭐에 따라서? In accordance with가 뭐야? 전치사로. 뭐뭐에 따라. 뭐에 따라 행동할 수 있습니까? 그들의 내재화된, 내부화된 이 전문 지식이나 전문 기술. 일단 expert는 전문가, 얘는 전문 지식, 전문 기술입니다. 그 다음 and, 얘가 일 번이겠고 그리고 얘가 이 번이겠지. Their 이거.
음.
증거에 기반한 어떤 경험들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이거에 딱 맞춰서 그냥 빠르게 추르륵 행동하면 된다라는 거지.
아.
이해됐어요?
네.
음. 질문? 그럼 여기서도 내가 봤을 때는 이런 거 빈- 빈칸 뚫어놓겠지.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뭐 빈칸 뚫어놓지 않을까? 증거 기반의 경험. 왜일까요? 증거가 자료 같은 걸 의미하겠지. 자료라는 게 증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빈칸 뚫어놓으면은 이, 이, 이런 거 찾지 말고 비슷한 거 찾으시면 돼요. 근데 하지만 예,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하다? 전문가가 아니야. Though 전치사로 접속사로 뭐뭐에도 불구하고지.
네.
뭐에도 불구하고?
네.
그들이 종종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They are. 그들이 그렇다고. 그럼 여기서는 지금 뭐가 생략된 거냐면 그들은 종종 생각합니다. 뭐라고 생각하느냐? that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That 그들이 뭐하다? They are 여기 뭐 들어가야 돼? expert가 들어가면 돼요. 그들은 전문가라고.
근데 똑같으니까 뭐 한 거야? 지워준 거예요. Are you 제안? Yes, I am 제안인데 그냥 Yes, I am으로만 쓴 것처럼 됐죠? 그럼 요 be동사는 누구랑 라이벌이야? 학교에서 they do로 냅니다. 근데 do로 쓰면 안 되겠죠? 왜? be동사는 be동사로 받아야겠지? 맞지? 근데 말해줬잖아. 이거 어디서 나올 거야? 기출 나오겠지. 그치? 나올 거야. 그 다음. 어, 왜 이렇게 길어? 자, 대부분의 우리는 특히 우리가 뭐 할 때? 자, 얘가 주어. 주어. 특히 뭐 했을 때 when 우리가 interact 상호작용했을 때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others는 누구의 줄임말이야? 그냥 other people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른 사람들과 지금 상호작용을 합니다. 어디서? 어떤 특별한 미디어, 대중매체에서. 요렇게 갖다 버리시고 얘가 주어고 얘가 누구야? 이 동사지. 근데 주어와 동사의 거리가 어때요? 멀잖아. 그럼 여기다가 이제 학교에서 이상한 거를 갖다 붙이기 시작할 거야. 뭐 to부정사를 낸다거나 뭐 ing를 갖다 낸다거나 이딴 걸 붙이겠지. 그쵸? 근데 우리는 항상 주어 동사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뭐 할 때 다른 사람들이랑 지금 어떤 소셜미디어에서 지금 막 이렇게 상호작용을 할 때 대부분의 우리는 뭐 한다? 행동합니다. with 뭐뭐와 함께라는 말보다 뭐뭐를 가지고라는 말이 더 많이 쓰인다고 했죠. 자, 뭐 가지고 합니까? Expert like speed and conviction을 가지고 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expert like는 뭐겠어? 전문가를 좋아한다야? 전문가와 같은이겠죠. like가 전치사 뭐뭐와 같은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전문가와 같은 속도 그리고 뭐예요?
확신.
확신. 전문가와 같은 속도와 전문가와 같은 어떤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기 시작한대요. 우리가 어디서? 대중매체 그 소셜미디어에 있을 때. 뭐 하면서? 이게 이제 분사구문이겠죠?
어.
주어 우리의 대부분이 제공받는 게 아니라 뭐예요? 네이버 지식인에서 제공하는 거야. 제공하면서 능동이잖아. 둘의 관계가 능동이기 때문에 ing. 제공하면서 a wide range of opinions 넓은 견해, 의견들을 제공하면서 뭐에 대한? on이라는 게 이제 뭐뭐에 대한이라는 뜻으로도 쓰인다고 했죠. 어떤 세계적인 예를 국제적 위기 이거에 대한 의견을 막 내는 거야. Without 뭐 없이? 이거 없이. 근데 이게 뭐야? 지식의 substance. Substance가 뭐예요? 여기서는 실체죠, 실체. 얘가 원래 substance가 물질이라는 뜻도 있어요. 물질이라는 뜻도 있겠지만 어떤 실체라는 뜻도 있거든. 어떤 지식의 기반이나 실체 없이. 근데 그게 뭔데? 그것을 support하는 주격관계 대명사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that의 아, 이 that의 선행사는 누구야? 얘기했지? 지식의 실체. 근데 요 놈은 뭐 합니까? Support 하는 거야. 누구를? 얘를. 그럼 얘가 가리키는 게 누구야? 지식이겠지. 그쵸? 지식을 support하는 그 지식의 실체 없이 우리는 이따구로 합니다. 라는 거야. 됐어요? 질문?
네.
없죠? 그리고 학교에서 얘를 당연히 뭐로 빼? Them으로 빼. 예를 들면은. 그럼 여러분들은 해석해요? 안 해. 그럼 누구 골라? 어, 얘 복수니까 them이겠지? 이따구로 하면 안 돼.
네.
Them 당연히 안 되겠고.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뭐 낼 수 있어요? it을 뺍니다. 즉 that supports 하고 닫아버리면 큰일 나요. 왜? 목적어도 없으면 어떻게 해?
불완전.
주격관계대명사인데 주어 없잖아. 그럼 목적어가 있어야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thanks to가 뭐야? 뭐뭐 덕분에 라는 뜻이죠. 학교에서 바꿔내는 건 주로 이거 s 꼭 있어야 되고요. 이 to를 자꾸 뭐로 바꿔? for로 바꾸는데 안 돼. 우리가 thank you for 때문에 thank 나오면은 for 자꾸 엮는데 여기선 아닙니다. Thanks to 뭐 덕분에? 에이아이 덕분에. 그쵸? 그 다음 컴마 which 나왔으니까 계속적 관계대명사. ensure 뭐예요? 보장합니다. 뭘 보장합니까? 우리의 메시지들이 뭐 할 거라는 걸 보장하는 거야? 전달될 거라는 거지. 누구한테? 어떤 청중들에게.
더 기울어진.
음, 어, 청중들에게. 됐죠? 근데 이 청중들이 어떤 청중인지 지금 이렇게 꾸며줄 거야. 어떤 청중들인지. 더 inclined 된 거야. 뭐 하는데? believing 하는데. 뭐를? 그것을 닫아주고. 그러면 이 that절도 닫히고 이 which 요 놈도 이제 닫히는 거지. 이렇게 계속적 관계대명사도 이렇게 닫히는 거야. 컴마 나왔죠. 자, 아, 여기서 아주 낼 게 많네요. Incline 요게 기울다야, 기울다.
마음이 내키다.
음. 기울다라는 거기 때문에 경사예요, 경사. 우리 경사가 이렇게 기울어. 경사 쓸 때 씁니다. 경사가 기울다. 근데 기운다라는 건 경사가 기운다를 조금 더 우리가 어, 비유 다른 거로 쓰자면은 마음이 기우는 거야. 우리 마음이 기울다라고 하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청중들은 어떤 청중들이에요? 마음이 기울어진 청중이야. 왜? 내 의견이 그들에게 다가갔거든. 그럼 내 의견이 그들을 기울게 한 거고 그 사람들은 기울어지는 걸 받는 거잖아. 그래서 과거분사 쓰는 거지. 더 마음이 내켜지는 청중들이야. 됐어? 근데 뭐 하는데 지금 마음이 기울여졌느냐? 봐봐. 모모에 기우는 거야. 만약에 선생님이 몸이 이렇게 기울어. 어디로? 칠판으로 기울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to는 뭐뭐로라는 전치사 to죠.
뭐뭐로 기우는 거야. 우리 여러분들 to부정사 중에서 뭐뭐로라는 뜻 있어? 없잖아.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해서, 뭐뭐 하기, 결국 뭐뭐 하다 이런 것만 나오지 뭐뭐로라는 전치사 to부정사 to는 없어요. 뭐뭐로 어디로? 믿는 것으로. 뭐를? 그것을. 그래서 얘 무조건 뭐 써야 된다? 동명사 써야 돼. 그럼 누가 봐도 여기 believe 쓰겠지, 학교에서. 그치? 무조건 쓰겠죠. 그것을 믿도록 기울어지는 거야. 그럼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그 데이터?
청중들의 마음이 내키는.
음,
인공 인공지능 에이아이.
음, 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 잠깐만.
메시지?
메시지는 복수잖아.
음, 마음.
우리의 메시지가 그것을 더 믿으려고 하는.
이거 그 위에 내용을 말한 거 아니에요? 에이아이인가?
잠깐만. 아, 음, 아, 여기서 그냥 그냥 이, 이시, 이시, 이신가? 지식? 뭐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은데 이게 글이 이어지는 거라면은 그 우리가 제시하는 그 지식 있잖아. 그것으로 봐도 될 것 같네요. 그 우리가 제공하는 그 지식을 더 믿는 쪽으로 얘네들이 더 기우는 청중들에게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메시지가 뭐한다? 전달될 거다라는 걸 에이아이가 더 보장해 주잖아. 그래서 it을 이걸로 봐도 되겠네요. 지식으로. 알겠죠? 그 지식.
네.
우리가 제공하는 지식. 마치 전문가처럼 행동하는 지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단어가 뭐예요? 착각이죠. 착각. 이 전문 지식에 대한 착각, 얘가 주어야. 이거는 can be 뭐가 될 수 있다? reinforce가 뭐야? 강화하다잖아. be 피피니까 강화가 되어질 수 있어요. 이 전문 지식이 강화되는 게 아니야. 전문 지식이 강화되면 얘 정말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쵸? 전문 지식이 아니라 난 전문 지식이 있어 라는 그 착각이라는 게 강화되는 거야. 점점점 더 편향스러워지는 거지. 뭐에 의해서? 우리 개인적 어, 필터 버블에 의해서. 밑에 나오죠, 여기. 필터 버블이 뭐래요? 자신의 관심사에 맞게 필터링한 정보만을 접하게 되는 현상이라고 해요. 자, 이거 여러분들 이거 배웠나? 고이니까 아직 안 했나?
아, 이 학기 때 할 수도 있겠다. 그 이 학기 때 아마 편향에 대해서 할 거예요. 뭐 확증 편향, 무슨 편향, 무슨 편향, bandwagon 효과 이런 거 배울 거거든. 이 학기 때 아마 할 거야. 그 중에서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어떤 정보를 그 아마 확증 편향인가 그럴 것 같아. 확실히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A라는 사실을 믿잖아. 그럼 나는 어떤 정보만 찾냐면은 이 사실을 기반으로 하는 정보만을 찾아요. 자꾸. 그리고 어떤 사람은 B라는 사실을 믿어. 그럼 이 사람은 정보를 찾을 때 뭘 찾는 줄 알아?
이에 대한.
B의 B를 서포트 해주는 정, 근거만을 찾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 자기의 생각이 더 굳혀지고 확신이 더 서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예를 들면은 뭐 옛날에 벌에 물리면 된장을 바르면 된대. 그래서 내가 이게 사실 나는 근데 믿고 있어. 나라는 놈은 이 사실을 믿고 있어. 근데 막 찾아보니까 어 실제로 된장 발라서 벌 소, 쏘임이 사그라드는 효과를 나타내는 정보와 자료만 계속 찾는 거야. 그럼 나 어떻게 되겠어? 실제로 그렇게 믿게 되겠지. 그쵸? 근데 이거는 사실상 뭐예요?
Like 바이블?
증명된 건 아니잖아. 편향이 계속 생기는 거야. 편향이. 그리고 예를 들면은 나치가 있어. 나치.
오이.
만약에 나치가 지금 현재 있다고 쳐. 아니면은 선생님이 그 당시에 살았다고 쳐. 그리고 그때 당시에 에이아이가 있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나치라는 지, 그 당이 뭐 하는지도 몰라. 뭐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거기서 들은 것만 들은 거야. 그러니까 좋은 것만 듣겠지. 그치? 그러면은 인스타그램 같은데 에이아이가 거기서 필터링 쫙 해줘. 알고리즘, 알고리즘 쫙 해줘. 한 번 나치에 대한 좋은 거 찾잖아? 뭐만 나와요? 좋은 것만 계속 나와. 그럼 난 어떻게 되겠어? 나치는 좋은 거다라고 완전 인식이 되어 버릴 거 아니야.
지금 그거 좋게 생각해요?
어?
좋게 생각했어요?
아, 미쳤어? 어. 이런 거지. 이해됐어? 편향인 거야, 편향. 전부 다. 편향과 관련된 겁니다. 질문?
없습니다.
없죠? 어, 이거를 필터 버블이라고 하네요. 저기 나오죠? 관심사에 맞게. 다른 말로 뭐야? 알고리즘 같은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inclined 되게 중요해요. to ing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이어라. 어, 마지막. We, 우리는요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재미있는 어떤 경향, 흥미를 주는 경향이 있어. 무슨 경향입니까? 꾸며줍시다. to부정사, 형용사로. 어, 찾는, 아, 여기서는 찾다가 아니야. 여기다예요. find가 오형식일 때는 뭐뭐라고 여기다라고 쓰인다고 했지?
네.
뭐뭐라고 여기다. 그래서 여기 목적어, 여기 목적격 보어가 나올 거야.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라고 여기는 거지. 목적어 사람들을 더 open-minded하고 이거하고 그리고 요거 하다라고 믿는 거야. 얘가 일 번 목적격 보어, 얘가 이 번 목적격 보어, 그 다음에 and 얘가 삼 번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로 부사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전부 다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를 쓴 겁니다. 자, 우리는 뭘 가지고 있느냐? 사람들을 이렇게 여기는 경향이 있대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여긴다? 야, 사람들은 오픈 마인드일 거야. 사람들은 이성적일 거야. 사람들은 합리적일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거지. 됐어요? 이런 단어 다 외워놔야 하겠죠? 자, 뭐 했을 때? 그들이, 그들이 누구야? 사람들이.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뭐라고? Just like us. 우리처럼 생각했을 때. 생각하는 거야. 누구처럼? Like us. 우리처럼. 예를 들면은 봐봐. 내가 A라는 정보를 아까 뭐 아까 된장만 바르는 거. 야, 된장 바르면 이렇게 돼 라고 했는데 친구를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얘도 똑같은 얘기하는 거야. 어, 이 새끼 합리적인데? 살짝 이런 거지. 됐어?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없어요? 오케이. 자, 지금 빨리 훑어봐. 모르는 거 있는지. 내용.